안녕하세요, 시집입니다. 네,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좀 어, 목소리가 이상할 텐데 <clears throat> 네, 잠시만요. 아, 네, 죄송합니다. 제가 잠시 할 게 있어가지고 네, 그래서 잠시 다녀왔어요. 네, 오늘은요, 여기 보시다시피 요 액괴를 소개할 건데요. 요거는 어, 제 출처이고요. 제가 만든 액괴들을 세 개 정도를 섞어가지고 만든 거라 네, 제 출처고요. 그리고 이름은 딸기 퐁당 액괴입니다. 네, 여기 <clears throat> 보이시죠? 이 층. 이 층이 됐는데 한번 분리부터 해보도록 할게요. 아, 목소리 진짜 이상해졌어요. 이게 거의 이 층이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. <clears throat> 네, 약간 얘가 약간 느낌이 다르긴 한데 이 층이긴 한데 좀 너무 적어요. 네. 그리고 좀 너무 탱글탱글하다 그래야 되나? 여기 물 넣으면 나중에 좋아질 것 같은데. 네, 지금 제 친구들이랑 카톡하던 중이어서 <clears throat> 친구가 계속 왜 답장이 없냐고 하는데 어쨌든 간에 네, 일 층이 제일 좋습니다. 일 층이 제일 좋고요. 저도 방금 그냥 하도 안 갖고 놀다가 방금 꺼내본 건데 그렇게 분리돼 있어서 이 층이라고 한 거예요. <clears throat> 잠시 뚜껑에 넣고 네, 얘를 이쪽으로 해줘야 되겠죠? 네, 화면상으로는 되게 빨갛게 나오는데 <clears throat> 실제로는 약간 분홍빛이에요. 진한 분홍빛. 아, 죄송합니다.
네, 제가 이거를 고정을 안 해놔가지고 네, 그래서 좀 딸릴 수가 있어요. 이거, 요거는요, 진짜 안 묻어요. 이렇게 해도 안 묻고요. 이것도 잘 돼요. 아이고, 가끔 이렇게 끊어질 때가 있지만 이렇게 풀면 돼요. 네, 그냥 저는 이, 이런 액괴는요, 가끔씩 이런 책상에 묻을 때가 있어서 제가 이렇게 하는 건데, <clears throat> 어, 나중에 얘 책상에 한번 묻으면은 얘가 좀 처리하기가 힘들어요. 떼, 떼어지기가 잘 안 돼가지고 책상에는. 그래서 제가 지금 이, 이걸 맞는 걸로 좀 하고 있는 거예요. 네, 생명력 대단하고요. 대단하다 하니까 터졌네요. 어쨌든 그렇고 정말 좋아요. 이거 이거 정말 푸딩 같아요. 흐르기는 좀 늦긴 하지만 그래도 잘 흐르는 편이에요. 특히 몰드가 얘는 제일 잘 되는 장점이 있죠. 퍼지기도 잘 돼요. 근데 요즘에는 제가 어, 마블링 액괴보다는 아이클레이 넣은 그런 불투명한 액괴를 많이 만들고 있어서 이거를 오늘 한번 올려보는 거고요. 네, 정말 좋죠. 이렇게 만져도 안 묻습니다. 제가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고 싶은데 이거 세 개나 섞어야 돼가지고 기억도 잘 안 나서 어, 두 가지까지는 기억이 나던 것 같은데 <clears throat> 한 가지를 모르겠어서 제가 이거 어, 알려드리기는 좀 무리인 것 같아요.
어이? 아, 새어나왔구나. 네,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요, 얘는 이렇게 있잖아요. 근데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했을 때 되게 출렁거리고 어, 바로 이렇게 떨어지진 않지만 네, 한 이렇게 두 번 정도 하시면 얘가 뚝 떨어져요. 그래서 참 좋아요. 제가 봐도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. 이 층은 완전 쫄다고 손가락만 하죠? 너무 조그매서 얘는 좀만 처리해주기로. 얘는 얘, 얘보다는요, 약간 좀 마이쮸 같은 약간 좀 더 탱글탱글하고 잘 내, 어, 뭔가 그런 느낌이 있어요. 많이 만들어 보신 분들은 어, 아실 거예요. 되게 꼬맹이 같죠? 아, 귀엽다. 어쨌든 간에 이렇게 됐고요. 쳐보면은 이 층이 별로 안 돼가지고 이거는 그냥 손으로 섞어도 돼요. 하도 안 묻어서. 근데 그냥 이렇게 네, 약간 좀 더 탱글해진 느낌이 있거든요. 아이고, 네가 거기 있었는지는 몰랐네. 네, 정말 좋습니다. 특히나 이렇게 했을 때 안 묻는 액괴가 제일 좋거든요. 근데 이거는 안 묻다 보니까 네, 제가 시간을 너무 끌었죠. 이쯤에서 그러면 그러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딸기 퐁당 액괴였습니다. 뿅!